반갑습니다. 표사장입니다. 오늘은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신규 이모트를 이용해 적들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배경음악과 춤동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칠, 팔 개월 전에 유튜브에 유행했던 던질까 말까라는 노래인데 이걸 이제야 내고 있습니다. 저는 문득 한 가지 호기심이 생기십니다. 수류탄을 던지기 전 던질까 말까 춤을 춘다면 적들은 죽고 나서 데스 캠을 봤을 때 컴퓨터를 던질까 말까? 처음은 카오로 와봤습니다. 파밍을 마치고 이동을 하다 갑자기 근처에서 flare gun을 쏘는 소리가 들렸고 비알디엠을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최근 패치로 인해 레드 존과 같은 폭발 피해를 제외하고는 오 초 뒤에 차량이 터진다는 사실 아셨습니까? 저는 몰랐습니다. 행복도 잠시 미니맵에 붉게 표시된 red zone. Red zone 정중앙에 있지만 이 레드 존은 감히 저에게 피해를 입힐 수는 없을 깁니다. 근데 다음 레드 존이 좀 세더라고요. 또다시 파밍을 마친 저는 자기장 안으로 진입했고 지나가는 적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적의 뒤를 조용히 밟은 저는 드디어 던질까 말까를 시도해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쏘이소 쏘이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멀어져 가는.
뒤쫓아가니 적은 치코리타를 하고 있었고 이제 수류탄으로 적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던질까 말까 킬을 성공한 저는 자신감에 가득 찬 채로 다음 적을 만나게 됩니다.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쏘이소 쏘이소. 팽팽한 긴장감이 맴도는 순간 갑자기 또 다른 적이 나타났고 저의 먹잇감을 빼앗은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줬습니다. 길리까지 뺏어먹고 또다시 적을 발견했으니 노래를 안 불러줄 수가 없겠죠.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쏘이소 쏘이소. 이번에는 커리 주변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데 용감하게 저희 근처로 오는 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럴 때는 ledge grab을 이용해서 지붕으로 올라가 적보다 높은 시야를 가진 위치적 우월함으로 적을 손쉽게 잡아낼 수 있다 아닙니까?
안전하게 집안의 자리를 잡은 저는 전략적으로 적을 이끌어낼 수 있었고 마침내 던질까 말까를 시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현대사회의 빠른 흐름과 맞게 완창을 마친 저는 수류탄을 이용해 적을 쉽사리 잡을 수 있었고 자기장에 들어가 또 한 번 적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던질까 말까를 시전해보겠습니다. 오뚜기 준비 끝! 팡팡! 다음 판 갈 준비 끝! 장난은 이쯤하고 이번에는 진지하게 치킨까지 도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던던던 던던던던. 자, 이제 남은 인원은 단 한 명. 마지막은 깔끔하게 던질까 말까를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뚜기 준비! 준비하시고 오뚜기 발사! 어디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